친구들 안녕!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서 밖에 나왔어요. 가을은 천고마비의 계절이라고 해요. 하늘은 높고 말은 살찐다는 가을은 사실 독서의 계절이기도 해요. 날씨가 너무 좋아서 한자 공부하기도 딱인 것 같아요. 우리 같이 꾸야를 찾으러 가볼까요? 꾸야가 어디 갔을까요? 꾸야! 꾸야! 찾았다! 너 여기서 뭐 하고 있었어?
언니, 한자 공부 안 하고 어디를 다녀온 거야?
천고마비의 계절이잖아? 그래서 잠시 밖에 나가서 하늘을 보고 왔지.
못 살아. 난 오늘 어떤 한자를 공부할지 고민하고 있었어. 언니가 하나 뽑아줄래?
그래? 뭘 뽑을까? 난 이 글자로 할래. 여러분, 이 글자는 소우자예요. 꾸야, 네 가방 안에 이 소우자의 갑골문도 있니?
응, 짜잔! 여기 있어.
고마워, 꾸야. 여러분, 여기 위에 소우자와 소우자의 갑골문, 그리고 소 그림 보이세요? 이렇게 갑골문과 그림을 비교해보면 더 알기 쉬워요. 위에 있는 이 모양은 바로 소의 굽은 뿔을 나타내고, 그리고 밑에 있는 가로획은 소의 두 귀를 나타내요. 그리고 세로로 있는 획은 바로 소의 머리를 간단히 표현한 거랍니다. 이 소도 지난 시간에 살펴본 양과 같이 아주 중요한 존재였어요. 우리에게 식량을 제공하기도 했고, 인류가 한 장소에 머물러 농사를 짓기 시작하면서 사람의 힘으로 하기 힘든 농경일을 대신해 주었어요. 그래서 농사를 지을 때 사용하는 기구, 쟁기를 나타내는 한자, 쟁기려자에도 소가 들어가 있어요.
맞아. 소는 역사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 동물이야.
맞아. 꾸야, 그러면 너가 소우자가 들어간 단어를 알려줄래?
그래, 내가 소 우자가 들어간 다른 단어들도 알려줄게. 소의 젖, 우유, 소와 양, 우, 양, 검은색 소, 흑, 우.
우리가 마시는 우유가 소에게서 나와서 이 소우자가 들어간 거구나. 여러분, 오늘은 이렇게 소가 들어간 한자에 대해서 배워봤어요. 이렇게 함께 해줘서 고마웠고요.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